자, 사무엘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서는요, 아까도 제가 룻기를 설명할 좀 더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정이 있는데 그것이 다윗 왕정이다. 그래서 다윗 왕정은 하나님이 택한 왕정이다. 그래서 다윗 왕정의 정당성, 이것을 설명하는 거죠. 이 말을 뒤집어 말하면 다윗과 솔로몬이 다스리는 기간 동안에는 다윗과 솔로몬이 하나님이 세운 왕조이고 왕이 아니다라고 하는 공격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원독자의 상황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 아니야, 하나님이 이들을 선택했어 라는 것들을 설명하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다윗과 솔로몬이 하나님이 선택했다라는 증거가 뭐냐면 그 사무엘서를 통해서 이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레위기 이십육 장과 신명기 이십팔 장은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 받는다라는 것인데, 지금 다윗과 솔로몬이요, 바로 이 순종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일에 부름을 받았다, 이런 논지가 이 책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면서 이 논지가 다윗과 솔로몬이 공격받고 있는 내용에 대한 변증의 내용으로 역할한다는 거예요. 이 순종하면 복이다라고 하는 내용 안에 여호수아가 포함되어 있고 룻기가 포함된 거예요. 여기 보아스와 롯이고 여호수아와 그의 백성들이죠. 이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라는 것에 관련되어 있는 사람이 사무엘서에서는 사울 왕입니다. 하나님이 선택 왕이지만 버림받았고요. 예, 사사시대, 사사기에 나와 있는 그 모든 상황들이 바로 이 순종과 불순종이라고 하는 언약의 조항에 매여 있는 거죠. 지금 제가 뭘 얘기하고 있냐면 지금 우리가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와 같은 역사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데, 역사는 결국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예요. 이스라엘의 일반적 역사가 아니고요. 이 역사는 철저하게 언약적으로 해석되어지고 언약에 근거한 관점으로 바라봐야 하는데, 그 관점이 뭐냐? 레위기 이십육 장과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왔던 순종과 불순종의 관점으로 철저하게 보는 것이 언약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엘서의 구조는 인물적인 구조로 인물에 따라 구조하는데 특별히 누가 통치를 하는가라는 것으로 구조했습니다. 구조를 나눴는데요. 사실 어, 사울이 통치하는 동안 다윗이 십육 장에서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이 겹치지만 실제적으로 왕이 된 시점을 가지고 제가 이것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의 통치 기간이요, 일 장부터 칠 장까지고요. 사울의 통치 기간은 팔 장부터 하, 예, 일 장까지이고요. 그리고 하, 열왕기하 이 장부터 끝장 이십사 장까지가 다윗 왕의 통치로 이렇게 예, 인물별로 통치를 실제적으로 한 기간으로 세 개의 구분으로 사무엘서의 구조를 예, 나눠 봤습니다. 자, 특별히 요, 요 기간 동안 사울과 다윗이 겹치게 되는데 실제 왕이지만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왕과 아직 왕으로 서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것의 대조가 여기에서 벌어지는데, 여기에서 하나님 앞에 신실한 다윗과 하나님 앞에 불성실한 사울의 이야기가 겹치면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사울이냐 다윗이냐 라고 하는 이 문제를 이제 이 중간 부분에서 이제 보여주게 되고요. 이 세 부분 다윗의 통치의 부분에서는 어, 특별히 요 삼, 하 십일 장 이후부터가 어, 다윗과 솔로몬이 그 당시에 공격받고 있는 어, 다윗 가문의 불순종과 죄의 문제를 여기서 모두 언급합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이 불순종과 죄의 문제로 인하여 공격당하고 이들이 하나님이 선택한 왕조가 아니야 라는 근거들이 여기서 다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어, 간음을 행한 거죠. 그리고 어, 다윗이 간음한 다음에 살인을 저질렀죠. 그리고 그 어, 남편이 죽자 아내를 데려와서 낼름 아내로 삼은 내용들 같은 이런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암논이라는 큰아들이 어, 그의 여동생을 강제로 추행하고 성범죄를 저지른 얘기와, 그래서 다말의 어, 오빠인 압살롬이 암논을 죽여버리는 내용들, 또 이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는 내용들, 어, 이러한 이제 다윗 치세 때의 반란이 이러한 내용들, 이 수많은 내용들이 다윗이 하나님의 어, 선택받았을 리가 없다라는 근거들로 제시되는데요. 이 모든 것을 소상히 설명하면서 죄의 대가를 다 치렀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벌 받으면서도 그가 정말 겸손히 신실하게 하나님께 반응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용납하고 용서하셨다라고 하는 이 내용들이 이 사무엘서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시간적으로 보는 사무엘서인데요. 사무엘서는 사사시대 말기 엘리 제사장 때로부터 약 비씨 천백 년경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실로의 성소가 파괴되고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이 레온 우드의 그 이스라엘 역사에 나온 연대표로 기준할 때 천칠십오 년입니다. 아, 그리고 다윗의 통치 말기가 구백칠십 년인데요. 사무엘서는 이 천백 년부터 구백칠십 년까지의 역사를 다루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실로 성소의 파괴로부터 이야기가 더 집중되기 때문에 약 백여 년 정도의 시간대가 사무엘서가 다루고 있는 역사의 바운더리입니다. 이제 사무엘서는 사사시대에서 왕정으로 넘어가는 역사를 다루고 있는데요. 사사시대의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과 그가 기름 부어서 세웠던 두 왕 있죠. 사울과 다윗에 대해서 집중해서 다루면서 누가 하나님이 세운 진짜 왕조인가의 문제를 다루고 있죠. 사무엘서는 사울 왕에서 다윗 왕으로 왕위가 넘어가면서 다윗 왕은 하나님이 택하신 참된 왕가임을 보여주는 것이 이 책의 저작 목적, 저작 동기입니다. 예. 그래서 어, 다윗이 바로 하나님이 선택한 왕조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또 하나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에 순복하는 삶입니다. 이 주권에 순복하지 않으면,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데 그 상황이 사무엘상 사 장이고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됩니다. 성막이 하나님의 임재죠. 파괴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실한 거죠. 예, 이게 이제 불순종의 결과라면 하나님의 주권에 순복하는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게 바로 사무엘입니다. 여기는 엘리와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그럴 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 이 얘기인데 이게 칠 장에서 보여주는 얘기입니다. 이 두 얘기의 대조를 보면 제사장들이 있죠. 둘 다 에벤에셀이라는 같은 장소에서 같은 블레셋이라고 하는 사람들과의 전쟁이 있었는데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패를 하게 됩니다. 그 블레셋에 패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싸워주시지 않으니까 법궤를, 법궤를 실로에 가서 가져와라 라고 해서 그것으로, 이게 법궤를 이렇게 뵀어요. 그것으로 우리를 구원하게 하자 해서 하나님을 그들의 도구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순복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렸다면 사무엘은요, 법궤를 소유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자, 돌아가려거든 우리가 미스바에 모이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게 하자라고 법궤를 다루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가려고 했습니다. 그럴 때 블레셋이 전쟁에서 지게 되고요. 그리고 그 결과가 그 땅의 이름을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우셨다. 에벤 에젤, 에젤 이게 이제 돕다란 뜻인데 여기까지 하나님 도우셨다라고 하는 이런 이름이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백성이 똑같은 전력을 가지고 똑같은 장소에서 두 번의 전쟁을 했는데 그 승패를 가르는 것은 불순종했느냐 순종했느냐. 불순종은 뭐예요? 하나님을 도구로 삼았는가? 어, 순종은 뭐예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했는가의 이 차이에 따라서 그 전쟁의 결과가 바뀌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망하기도 하고 하나님 나라의 안식이 돌아오기도 한다라는 것이 이제 이 주권에 순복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상 사 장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사건과 사무엘하 십오 장에 다윗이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도망가던 사건과 비교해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겸허하게 그의 잘못된 벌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압살롬의 반역이 왜 일어나게 되냐면요. 어, 밧세바를 다윗이 범하게 되는데, 그래서 선지자가 하나님의 벌에 대해서 얘기할 때 너희 집에 피가 칼이 계속 되이을 것이다 라고 말했고요. 그래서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일도 벌어지고 또 압살롬이 결국 아버지를 반역해서 전쟁을 일으켰다 죽는 얘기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어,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이 도망가는 위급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과 전투에서의 위급 상황과 같은 상황들이에요. 같은 위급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졌다는 것이죠. 어, 사무엘상에서는 엘리와 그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이었고요. 이 어, 사무엘하 십오 장에서는 사독과 아비아달이 제사장이었는데 사독의 아들 아히마스와 아비아달 제사장 요나, 아들이 요나단이었고요. 언약궤에 대한 태도를 보면 하나님을 도구화해서 그것으로 우리를 구원하게 하자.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지 않는 것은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끌고 와서라도 우리를 돕게 하자 하고서 하나님을 소유하려고 했고, 그래서 자신, 언약궤 자체, 이게 우상이에요. 이걸 우상화하는 거죠. 언약궤 자체에 능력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압살롬에 쫓겨서 맨발로 예루살렘의 성에서 뛰쳐나와 도망을 가려고 나왔을 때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들고 와버렸어요. 그때 다윗이 얘기합니다. 언약궤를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라. 내가 언약궤를 소유한다고, 소유한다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냐. 그분이 나를 용납하시고 그분이 나를 받아주셔야 내가 언약궤에 있는 곳으로 되돌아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언약궤를 가지고 가려고 하지 않고 언약궤에 있는 곳으로 자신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겸허히 그가 내려갑니다. 이 겸허히 내려갈 때에 시므이라고 하는 시므이, 시므이라고 하는 베냐민, 베냐민 지파 사람이요. 죽은 사울에 속한 사람이죠. 시므이가 흙먼지를 뿌려가며 돌을 던져가며 다윗을 피해 사람아 피해 사람아 하면서 자신의 어, 베냐민 가문을 전멸시키고 왕위를 뺏은 다윗이라고 외칩니다. 이게 이제 다윗 시대 때에 사무엘서가 필요한 이유예요. 실제 그렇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이제 오해가 굉장히 많았죠.
그런데 다윗은 이 시므이를 죽이지 않습니다. 군대 장관들이 죽이자고 하는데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말하고 있지 않냐라고 하면서 죽일 수 있지만 하나님이 말하고 있다라고 인정하고 법궤도 소유하지 않고 그가 내려갑니다. 그 결과가 뭘까요? 그는 전쟁에서 승리해서 언약궤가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고요. 그 과정에서 어, 모사들 간의 그 계략의 싸움에서 하나님이 전적으로 은혜를 줘서 다윗 편의 모사가 이기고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이 전쟁 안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어, 사무엘상에서 사장에서는요, 전장에서 패배하고 언약궤를 빼앗기죠. 둘 다 위급의 시기에 언약궤를 어떻게 대했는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도구 삼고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려고 하지 않았던 다윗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벌을 달게 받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안에 겸허히 섰을 때에 그는 회복을 이루었다는 것. 이것이 이제 사무엘서에 하나님이 다윗의 왕조를 버리지 않은 이유다라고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이 사무엘서에서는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여전히 언약의 근거에서 계속 들어, 어, 설명되어지는데, 이 신실하심이 어떻게 설명되어지냐면요, 하나님이 계속 버림받았어요. 하나님이 버림받으면 하나님이 포기하는 게 아니라 저주의 긴 목록이 있죠. 목록처럼 벌은 주시지만 사사기의 일곱 번 패턴처럼요, 하나님은 회복을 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회복할 때는 늘 순종의 사람을 찾아서 이 사람과 함께 회복의 역사를 쓰시게 되는데, 이런 버림받을 때마다 하나님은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는 것, 이 이야기가 사무엘서에서 계속 나오게 됩니다. 사무엘서 초반부 사무엘상 이 장에 보시면 제사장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요. 그래서 여호와 앞에서 음행을 행하고 하나님에게 드려야 될 제물을 먼저 자기가 마저 꺼내다 먹거나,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의 법궤를 자신의 집 개도 아닌데 하나님이 전쟁터에 오지 않는다고 해서 끌고 와서 그것을 도구화하고 우상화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은 사무엘을 선택합니다. 이 사무엘을 선택할 때 사무엘은 한나 자신의 공, 군, 곤경이죠. 곤경. 애를 낳지 못하는 이 곤경 가운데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었던 이러한 의, 의로운 가문이요. 사사시대인데 매 절기 때마다 하나님께 와서 예배드렸던 이 의로운 가문을 통해서 나온 사무엘을 선택하여서 이 사무엘을 통해서 회복의 역사를 쓰십니다. 그래서 아까 보았던 칠 장이요. 사무엘상 칠 장에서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해서 미스바의 부흥을 일으켜서 그 이후로는 이스라엘 경내로 블레셋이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게 했던 이런 이제 회복을 하나님이 이루시는데 그때 무엇 하셨냐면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셨어요. 그게 바로 사무엘입니다. 하나님은 버림받지만 하나님은 회복을 위하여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또 버림을 받습니다. 그게 뭘까요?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을 초토화시키시고 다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다시 돌아왔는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만지작거리고 그래서 그 법궤를 만지작거린 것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하나님이 돌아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법궤를 만지작거려서 하나님과 충돌하게 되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예, 산지에 이십 년 동안 처박아뒀습니다. 이러한 불순종의 일이 있었을 때에 하나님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예. 어, 사무엘이 늙어버리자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돈 받고 재판을 어그러지게 하자 왕을 요구했습니다. 왕을 요구했어요. 예. 그럴 때 하나님은 사울을 선택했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이 사울을 선택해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역사를 쓰셨는데 문제는 이 사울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립니다. 그게 사무엘상 십삼 장과 십오 장에서 보여주는 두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데 두 개 다 전쟁이라고 하는 위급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버려지죠. 그럴 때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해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쓰시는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죠. 하나님은 언약적으로 신실하셔서 자신의 백성이 사사시대의 그 불순종의 모습을 보여도 끊임없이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죠. 아브라함을, 노아를 선택했듯이, 아브라함을 선택했듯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선택했듯이 지금 다윗과 솔로몬을 선택했습니다. 물론 그 전에 사울을 선택했는데 사울도 자체도 하나님을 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이 일을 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하나님은 성막이 파괴됐을 때도 다시 돌아왔고요. 예. 예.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됐어요. 임재가 회복됐고 다윗과 언약을 맺죠. 사무엘하 칠 장인데요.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된 거예요. 언약, 율법이 회복된 거죠. 예, 그래서 사 장에서 성막이 파괴됐을 때 하나님은 돌아오셨고요. 자신 스스로의 능력으로 돌아오시게 됩니다. 그때 사람들이 벳세메스 사람이 하나님을 만지작거렸고 또 충돌했을 때 하나님이 다시 언약을 써서 다윗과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고 회복하려고 하는데요. 이때에 다윗과 언약을 맺는 이 사무엘상 육 장, 하 육 장과 칠 장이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육 장은요. 산지 이십 년 처박아뒀던 하나님의 법궤에, 법궤에 관심을 가지고 이것을 모셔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려고 했던 다윗의 모습. 이게 사무엘 어, 하 육 장에서, 사무엘하 육 장에서 다루는 거고요. 사무엘하 칠 장에서 다루는 것은요. 평안하게 되었을 때에 다윗이 하나님께 너무 죄송한 일이 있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자신은 좋은 집에 왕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텐트요. 다윗의 장막에 거했습니다. 하나님은 텐트 생활한 거죠. 이게 하나님께 너무 죄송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때에 나단 선지자가 오케이 했는데, 나단 선지자가 퇴근해서 집에 있을 때 하나님 밤에 나단 선지자에게 얘기해서 나는 원치 않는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 네가 나의 집, 하나님의 집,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죠. 나의 집을 짓는다고 하는 그 말, 다윗의 열심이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내 집, 하나님의 집은 됐고 너의 가문, 너의 왕가의 집을, 내 집, 다윗의 집을 짓겠다고, 집을 어, 짓고자 하는 다윗에게 다윗의 집을 짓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했는데, 이게 다윗 왕조와 맺었던 영원한 언약입니다. 이러한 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죠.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서 친밀하고자 하는 열심. 한번 그가 성막을 모시려고 할 때에 자신의 방식, 무지함으로 하나님에게 어, 행했어요. 그게 뭐냐면 그냥 자기의 입장에서는 최고 좋은 리무진, 이게 그 당시에 수레였는데 다윗이 지금으로부터 비씨 천 년 사람이니까 삼천 년 전 사람이거든요. 이 삼천 년 전이 우리나라 고조선 시대죠. 고조선. 예. 이 시대 때의 수레는 리무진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해드리려고 했던 건데 하나님이 원하는 건 네가 나에게 제일 잘 해줄 수 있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이에요. 다시 말해서 말씀대로. 이게 이제 순종의 아주 중요한 원칙입니다. 순종은요, 내가 하나님께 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과 원하는 것을 해드리는 것이 그게 바로 순종인데, 법궤를 모시고자 할 때 수레를 태웠던 것이 그 잘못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충돌했지만 다윗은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돌아올 때는 정답을 찾아서 돌아왔어요. 무슨 말일까요? 모세의 법에 의했더니 법궤는 수레에 실는 게 아니라 제사장이 나무궤를, 나무를 꽂아서 그 궤를 들고 오는 거라고 되어 있는 것을 그가 발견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모셨던 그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집을 지으고자 하는 다윗의 열심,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지만 그 집을 짓겠다는 다윗의 열심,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다윗의 왕조를 영원한 왕조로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이 교재를 사신 분들이 있다면 이 교재의 특징이 뭐냐면 부록이 아주 잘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록 제 아홉 번째 면인데요. 부록 구 번이죠. 책 페이지 수는 삼백팔 페이지인데 어, 여기에 보면 어, 여호와께 신실한 사람들이 복을 받은 내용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충성되지 못했던 사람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화를 입었는지 그 내용들이 부록 구 번과 부록 십 번 안에 사무엘서 전체의 내용 안에서 이것을 제가 찾아서 기록한 것이 있습니다. 이걸 참조하시면 사무엘서가 언약에 근거한 축복과 저주의 논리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명확히 보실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언약에 불성실한 사람의 대표가 누구냐면 바로 사울왕이고요. 이 언약에 충실했던 자의 대표격이 누구인가? 그게 바로 다윗이다. 그래서 다윗과 사울 중에 사울은 왜 버려졌으며 다윗은 왜 선택되었는가? 다윗의 왕조는 왜 버려진 것이 아니라 용납되었는가라는 것도 이 부록 팔 번, 구 번이죠. 책 어, 삼백팔 페이지부터 삼백십일 페이지까지 제가 사무엘서를 아주 꼼꼼하게 도표로 여러분들이 한눈에 딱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놨으니까요. 이걸 참조해서 보시면 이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좀 더 잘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사무엘서 정리해 볼까요?
사무엘서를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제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주권도 설명드렸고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설명드렸고요. 어, 내가 필요하지 않는 것이지만 드리려고 하는 열심에 그냥 감동하는 하나님도 말씀드렸고요. 다양한 하나님 말씀드렸어요. 예, 다 사무엘서의 강의를 통해서 새롭게 알게 된 게 무엇인지 한번 여러분들 남들 정리해 보십시오. 이건 사무엘서를 공부한 사람으로서 좀 내가 사무엘을 통해서 배운 것들 정리하는 게 필요하겠고요. 세 번째, 법궤 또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법궤를 소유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려 했던 다윗, 이게 바로 지금 우리 신약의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 주인이 되게 하셨던 다윗처럼 당신이 하나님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했다면 당신이 다윗처럼 하기 위해서 포기해야 하는 것이 있는지. 왜냐하면 내가 지금 법궤 소유하려고 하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하나님을 도구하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무리해서 뭔가를 내가 안 되는 거 알면서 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도구화하고 막 하나님을 움직이려 하고 무리수를 쓰는 것들이 있다면 예, 당신이 다윗이 포기했던 법궤처럼 포기해야 되는 것이 있겠죠. 그런 것이 무엇이 있나. 지금 당신의 삶 안에서 하나님과 갈등을 일으키게 되고 하나님이 당신을 떠나게 하는, 하나님을 소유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당신이 소유하려고 하는 법궤가 무엇인지 한번 여러분들이 곰곰이 찾아서 그것들을 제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외에 여러분들이 각자의 삶에서 변화시켜야 될 내용들이 무엇인가 한번 적용해 보시지요. 특별히 여러분들의 언어, 가치, 행동 하나라도 구체적으로 당신들이, 당신이 지금 하나님을 주인으로 영, 영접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세워나가고 있는, 지금 성령 안에서 우리가 그 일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우리가 순종해야 될, 변화시켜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결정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